자, 오늘은 학원에 데려다 준 다음에 코스트코를 갔다 오는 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가까이 오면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우리는 나가자마자 오른쪽으로 나갔다가 왼쪽 길로 갈 거예요. 자, 자, 왼쪽에서 차가 와서 지나가게 하고, 자, 우리는 주차장에서 오른쪽으로 나와서 요 스탑 사인에서 우리는 왼쪽으로 갑니다. 두 개의 차선을 가로질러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조금 위험해요. 자, 이때 한 가지 요령은 뭐냐 하면 여기는 다행히 가운데 노란색 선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왼쪽에서 차가 안 오는 게 확인이 되면 일단 오른쪽은 신경 쓰지 말고 왼쪽에 차가 오는 게 없으면 나가서 노란색 선 두 개 사이에 껴 들어가서 잠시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일단 왼쪽만 먼저 보고 있어요. 왼쪽만, 왼쪽만 보고 있다가 왼쪽에서 오는 차가 없어지면 우리는 일단은 나가서 노란색 선 두 개 사이에 딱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지금 노란색 선 사이에 두 개에 끼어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고, 여기서 오른쪽 깜빡이를 넣고 잠시 기다려요. 그래서 이제 뒤에서 오는 차들 중에 첫 번째 차선에 차가 없는 게 확인이 되면 그때 천천히 들어가 주면 됩니다. 굳이 양쪽이 다 비어 있을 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코스트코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 한 신호등 한 세 개 정도를 지나가야 되는데, 그 신호등 세 개 정도 지나가기 전에 두 번째 차선으로 차선을 바꿔야 됩니다. 자, 지금은 오른쪽에 차들이 계속 있으니까 여기는 좀 지나갈게요. 자, 녹색불이 켜져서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자, 우리는 신호등 한 세 개 정도를 지날 때까지 여-, 상황을 봐서 두 번째 차선으로 자리를 바꿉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깜빡이를 넣고 두 번째 차선으로 가서 깜빡이를 켭니다. 자, 네. 왼쪽 편에 큰 병원이 있고 지금 오른쪽 편에, 오른쪽 편에는 큰 병원이 있고 왼쪽에는 공항이죠. 네, 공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요 신호등을 지나가고 하나 더 지나갈 거예요. 자, 천천히 달려갑니다. 천천히 달려가서 자, 또 신호등이 나오죠. 여기를 지나갑니다. 요 신호등 지금 카니에라는 길을 지나가면 다 왔어요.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저기 차 있는, 차가 있는 기다리는 쪽으로. 자, 여기서 우리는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코스트코에 도착을 했어요. 여기는 어, bump가 좀 높기 때문에 어, bump 지나갈 때는 속도를 많이 줄여서 지나가야 됩니다. 네. 어, 자동차 가스도 여기서 넣을 거라서 오늘은 자동차 가스 넣는 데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stop sign에서 우리는 오른, 왼쪽으로 꺾어집니다. 자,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질 거예요. 저 앞에 지금 오른쪽에는 코스트코가 보이고 왼쪽에 gas station이 보이죠? 저기로 들어갈 겁니다. 네, 수고했습니다.